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곡선과 곡선 이차함수가 있고 두 교점을 비씨라고 하고 선분 어, 이렇게 사다리꼴의 넓이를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다, 맞지? 자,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그냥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우선 넓이를 어, 넓이를 어, x에 대해서 표현을 하면 됩니다. 어떤 문자에 대해서 우선 넓이를 어, 여기에서 에스에이라고 하자. 자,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중요한 게 어, 움직이고 있는 점은 A와 그 다음에 D가 움직이고 있다, 맞지? A, D가 움직이고 있어. 그래서 대표적인 걸 그냥 일 차, 일 사분면에 있는 얘를 A, 그 다음 사 마이너스 A 제곱으로 잡고 됐지? 그러면 여기는 이, 여기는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그래서 사다리꼴 넓이 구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사다리꼴 넓이는 기억 하나 다 까먹었나? 아니지. 어떻게 초등학교 때 했었다. 아랫변 더하기 윗변 맞지? 그래서 아랫변이 사, 윗변은 여기가 A면 여기는 이에이가 되겠다, 맞지? 그래서 이에이, 그 다음 높이, 높이는 여기에 y 값이 높이 역할을 하겠지, 맞지? 그래서 그냥 주어진 대로 그냥 이렇게 만들고, 그 다음 우리는 이제 미분이라는 걸 배웠습니다. 미분을 배웠기 때문에 이 그래프를 자유롭게 그릴 수가 있습니다. 됐지? 그런데 여기에서는 그냥 미분도 필요 없고 미분을 무조건 꼭 해야 되는 건 아니야. 나중에 극값 구할 때는 해야 되지만 그래프 개형부터 잡는 것도 좋아. 알겠지? 그래서 이거 정리해버리면 얘는 a 더하기 사가 되지, 맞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앞으로 빼버리면 여기 마이너스 빼면 a 플러스 이, 그 다음 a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지, 맞지? 이렇게 되지, 맞지? 됐습니까? 자, 그래서 어, 이렇게 식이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그러면 얘는 그래프가 최고차항이 마이너스인 a에 대한 뭐가 된다? 삼차함수지, 맞지? 그런데 삼차함수가 나왔는데 여기가 a 더하기 이의 제곱이 되지. 이 그래프 그리는 연습을 좀 하세요. 지금 답지에는 그냥 이거 그냥 다 풀어서 그냥 다 풀어서 그냥 기계적으로 미분했습니다. 어, 오히려 이 문제 푸는 데는 그게 더 편할 수도 있어. 그냥 이거 다 풀어서 이거 그냥 계산해서 하는 게 편할 수도 있는데 선생님 지금 그래프 개형 잡는 거 어, 연습시키려고 하는 거야. 그래서 최고차항이 이거 완전 제곱식이 있고 이가 있다, 맞지? 그러면 이거를 빠르게 그릴 수 있어야 됩니다. 마이너스 이와 여기가 이가 되고, 그러면 최고차항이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아래에서 올라오면서 이는 지나쳐야 되고, 그 다음 마이너스 이에서는 이렇게 접해야 된다. 됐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생겼을 겁니다. 됐습니까? 그러면 사다리꼴의 넓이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다. 그런데 우리가 A는 뭐다? 양수를 가정했지, 맞지? 일사분면을 가정했기 때문에 어, 영 이상인 부분에서 찾으면 됩니다. 영 이상인 부분에서. 자, 그러면 여기에서 언제 최대가 되는지 확인을 하면 되는데, 그러면 영 이상 부분에서는 여기에서 여기 극대이자 최대가 되겠다, 맞지? 됐습니까? 여기가 극대이자 최대가 될 겁니다. 어, 그래서 여기 영의 위치가 있잖아. 영의 위치가 조금 어, 이쪽인지 이쪽인지 헷갈릴 수도 있는데 어, 이거는 나중에 선생님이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줄게. 어, 그래서 아무튼 여기가 극대이자 최대가 된다. 한마디로 극대값 찾으면 되겠지 이제, 맞지? 됐습니까? 자, 그러면 식을 미분을 해봅시다. S prime A는 세 개짜리로 미분하는 것보다 얘로 미분하는 게 더 편하겠다. 그러면 에스에이 한번 정리하고 갈까? 약분하면 여기는 A 더하기 이가 되고, 그 다음 여기는 사 마이너스 A 제곱이 되고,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그 다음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이 에이. 너희 곱의 미분법 배웠지? 어. 그래서 사 마이너스 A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그래서 정리하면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사가 나옵니다. 그러면 얘는 인수분해를 하면 마이너스로 묶어내면 삼 에이 제곱 플러스 사 에이 마이너스 사가 되고 인수분해가 되지, 맞지? 그래서 삼 에이 그 다음 A 플러스 나오기 위해서 여기 이 주고 여기 이렇게 주면 돼요. 그래서 그 값을 갖는 곳이 여기가 뭐가 된다? 삼분의 이가 된다. 여기가 삼분의 이에서 그 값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구해야, 구해야 되는 게 이제 S 삼분의 이가 바로 극대이자 최대가 되겠다. 그러면 삼분의 이 더하자. 삼분의 이 대입하면 여기에 삼분의 이 대입하면 삼분의 팔 되지, 맞지? 그 다음에 삼분의 이 대입하면 구분의 사가 되고 구, 사, 삼십육에서 사를 빼면 구분의 삼십이가 되고, 그러면 곱하면 이십칠분의 팔, 삼, 이십사에 팔, 이십육, 이백오십육이 됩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